평택 지역에 미군이 주둔한 지 70년이 넘었는데요. 그동안 미군 기지 등으로 피해를 입어도 주민 스스로 입증해야만 해서 배상을 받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런 가운데 평택시 의회가 미군 등으로 인한 피해 지역과 주민을 지원하는 조례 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임위를 통과한 상태로 본회의 의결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지난 5월 미군 전투기가 평택시 팽성읍에 추락했습니다. 조종사는 추락 직전 탈출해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전투기 추락 지점 주변의 많은 농경지가 피해를 입어 올해 농사를 짓지 못하게 됐습니다. 주민들은 빠른 시일 내에 피해 배상을 요구하고 있지만 소송 등 절차가 쉽지 않습니다.
보상 신청도 쉽게 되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간도 얘기 들어보면 2년이 걸리니 3년이 걸리니 아니면 소송까지 가야 된다.
평택 지역에는 미군과 가족을 포함하면 6만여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사건 사고도 해마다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미군기지 경계벽으로 배수로가 막혀 침수 피해를 입는가 하면 코로나19 방역 비상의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 같은 피해 입증을 당사자가 직접 했는데 앞으로는 행정이 일부를 맡아 진행하게 됩니다. 평택시의회 이정원 의원은 미군 등으로 인한 피해 지역과 주민을 지원하는 조례를 대표 발의했습니다. 국가 배상을 받을 수 있도록 평택시가 입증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맡는다는 게 주요 내용입니다.
신속한 대응을 위해 지자체 차원의 처리 절차와 매뉴얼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국가사무 안에 지자체의 역할과 책임을 가다 놓을 것이 아니라 국가사무의 사각지대를 찾아 피해 주민을 지원해 주어야 합니다.
조례가 제정되면 시장의 권한으로 TF팀을 구성하고 상담소를 설치 운영하는 등 자치단체 차원의 사고 대응 매뉴얼이 진행됩니다. 또 5년마다 주한 미군으로 인한 피해 상황과 지원책 마련을 위한 실태 조사를 하는 등의 기본 계획을 수립하도록 했습니다.
집행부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집행부와 의회와 시민사회가 한 목소리를 내서 피해를 받은 부분에 있어서 시가 적극적으로 직접적인 배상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같이.
현재 상임위를 통과한 이 조례안은 오는 21일 제2차 본회의에서 의결될 예정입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